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나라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 인생의 역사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관하신 하나님의 그 주권 속에 저희들 주님 부름을 받아 나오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주를 가까이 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주를 가까이 하는 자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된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듣는 일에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깨닫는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허튼 데 마음 두지 말게 해주시고 말씀을 듣는 데 열심 내게 하시고 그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아브라함의 믿음을 금요일 시간마다 같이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는가 보게 하시고 우리가 찬양한 대로 나의 믿음 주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서 저희 또한 믿음의 사람들로, 믿음의 거장들로 만들어주셔서 가문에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교회도 영광이 되게 하시고 사회에도 영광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피곤하고 지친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사 귀를 열어주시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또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우리 성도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은혜의 자리로 한 걸음씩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앞에 옆에 대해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는 금요기도의 시간마다 믿음의 거장 아브라함을 따라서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한 어촌 마을에 어머니를 일찍 여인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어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새어머니를 맞이합니다. 새로운 어머니에게도 똑같은 나이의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기잡이인 이 아버지는 바다에 나가시면 한 달씩 집을 비우기가 일수였습니다. 아버지가 없는 동안 새어머니는 전처의 아들을 구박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먹는 것도 자기가 데려온 아들에게는, 직접 낳은 아들에게는 쌀밥을 주고, 그리고 그리고 그 전처의 아들에게는 콩밥을 그리고 조밥을 주었습니다. 서러움을 받은 이 아들은 아버지가 오래간만에 돌아오자 한 곳에서 눈물을 흘리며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저 새엄마가 나를 괴롭히고 그리고 쟤는 쌀밥을 주는데 나는 콩밥을 주고 서러워서 못 살겠어. 그러자 아버지가 고민에 빠졌습니다. 조금 고민을 하다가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저 새엄마가 데려온 아이하고 씨름을 하면 넌 이길 수 있니? 예, 이기고 말고요. 가시것. 그러면서 아버지가 이렇게 귀뜸해 주었습니다. 내가 씨름을 시킬 테니까 꼭 이겨야 된다. 네. 그리고 내가 시키는 대로 가만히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두 아들내미를 씨름을 시켰습니다. 다 보는 가운데서. 누가 이겼겠습니까? 전처의 아들이 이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전처의 친아들에게 얘기를, 참 너 콩밥을 먹었구나. 너 콩밥을 먹어서 이렇게 소처럼 힘이 세구나. 이렇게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새 어머니의 아들이, 아니 콩을 먹으면 그렇게 힘이 세져요? 라고 물었습니다. 암, 힘없이 쓰러진 소도 콩 한 말만 먹으면 그 소도 벌떡 일어난단다. 이렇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다시 바닷가로 고기를 잡으러 떠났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것을 엿듣고 있었던 전처는 자기 친아들이 힘이 세지도록 콩밥을 먹였고, 그리고 전처의 아들에게는 쌀밥만 먹였습니다. 한참 지나서 아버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 어떻게 지내니? 그랬더니 어, 저 새엄마가 나에게는 쌀밥만 줬어. 잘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미션을 주었습니다. 이제 다시 씨름을 시킬 텐데 이번에는 네가 힘을 쓰는 척 하다가 져야 된단다. 꼭 져야 돼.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힘이 셌는지 다시 씨름을 시켰습니다. 누가 이겼겠습니까? 네, 당연히 새엄마의 아들이 이겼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칭찬해 주었습니다. 너 콩밥을 먹었구나. 장사다 장사야. 이렇게 칭찬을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결혼에 실패하고 혹은 먼저 남편을 보낸 후 그리고 혹은 아내를 보낸 후에 재혼하기가 왜 어려운지 아십니까? 한번 헤어져 봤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무엇보다도 자식들 때문입니다. 남아있는 내 애들, 남아있는 내 애들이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살아가는 동안에, 살아가는 동안에 재혼할 때는 사랑해서도 살기지만 힘들어서 사는 거예요. 힘들어서. 힘들어서. 사랑해서 재혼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사랑으로만 살지 못하고 돈으로 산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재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내 애가 새로운 엄마, 새로운 아빠를 만나서 또 거기에 그 사람의 아이를 만나서 함께 배다른 아이들이 함께 살아갈 때 그들이 받을 상처, 그것 때문에 두려워서 재혼을 않는 것입니다. 어찌 애가 딸리지 않았으면 재혼을 하지 않겠습니까? 재혼을 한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애들이 상처를 받을까 봐 재혼을 고민하는 것이죠. 혹 한다고 해도 이복 형제들이 서로 싸울 수도 있고 한쪽에 아기가 없었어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한쪽에 아기가 없었어도 그 새로운 아빠나 새로운 엄마와 함께 사랑을 해서 아기를 낳게 되면 지금 애기 있는 그 데려온 아이는 찬밥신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보리보리 아시죠? 장보리. 아무리 센스쟁이 재화가 그렇게 심성이 곱고 그래서 비단이를 사랑하고 쪽쪽 빨아도 보리와 재화 사이에 새로운 A가 생기고 태어나면 재화도 어쩔 수 없을, 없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도. 그렇지 않아요? 저보다 인생을 오래 사신 분들. 맞아요, 안 맞아요? 대답을 안 하시네.
이게 현실인 것입니다. 오늘 산후조리원을 다녀왔는데 위에 애가 아직 어립니다. 이제 아기를 낳습니다. 걱정인 것은 같은 부부가 애를 낳았어도 그 아이에게 주었던 사랑이 그 동생에게 갈까봐 그거 걱정하더라고요. 같은 형제끼리도 샘을 냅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엄마가 있을 때는 그 예쁜 척 하다가도 엄마가 없으면 쥐어, 쥐, 때립니다. 같은 형제 사이에도 이런데 이삭과 이스마엘 사이에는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동안 그토록 기다리던 아들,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이삭이 지, 젖을 떼자, 요즘 얘기하면 돌잔치, 옛날엔 젖을 한 이, 삼 년, 사, 오 년 먹이니까 이제 그 나이 정도 됐을 것입니다. 잔치를 한참 벌이는데 한 열다섯 살, 열다섯 살 이상 되는, 한 열다섯 살 정도 이상 되는 그 이스마엘이 샘이 났나 봐요. 그 조그마한 애한테도. 너한테는 잔치를 해주고 나한테는 잔치를 안 해준다. 사람들이 그 동생만 사랑하고 좋아하고 하니까 샘이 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그 형 이스마엘이 그 동생 이삭을 괴롭혔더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것을 누가 봤겠어요? 누가 보면 속이 뒤집히겠어요? 사라죠, 사라, 사라죠. 이삭의 친엄마 사라가 그걸 보고 속이 뒤집힌 거예요. 속이 뒤집혀서 누구에게 쫓아갈까요? 남편에게 쫓아가죠. 남편에게 쫓아가서 이번엔 이렇게 합니다. 당장 저 여자와 저 자식을 내쫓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에게는 근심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근심이. 근심이 되죠. 오늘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아멘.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누구 때문에? 예, 이스마엘로 인해서. 이스마엘로 인해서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어요. 근심도 매우 근심. 여러분, 믿음의 조상도 믿음의 거장도 근심을 해요. 믿음이 좋아졌다고 해서 세상에 근심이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근심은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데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거예요. 기쁨이 오면 영원히 근심이 떠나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다음날 되면 또 근심이 찾아와요.
여러분, 왜 근심하게 되었을까요? 첫째 이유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생각해 보세요. 칠십오 세 때 약속을 받았지만 십 년 동안 아기가 없자 십 년 지난 후에 팔십오 세 때에 하갈 몸종을 데려다가 아기를 낳았어요. 그리고 십오 년 동안 그 아이를 이삭이 태어날 때까지 애기, 애지중지하며 키웠습니다. 어찌 인간으로서 그 아이에 대한 사랑이 없겠습니까? 이런 아들을 내보내야 하니 고민이 되고 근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여종을 통해 낳았지만 아브라함에게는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여종 하갈에 대한 소개는 없지만 그래도 여종 하갈에 대한 애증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이유는 당시 사회 관습상 이처럼 큰 부족이 아기가 없으면은 그 여종을 통해서 아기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덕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본처가 늦게 아기를 낳았다고 해서 그 둘째 그 아내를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통념상 손가락질 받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기가 없어서, 사라에게 아기가 없어서 그 종을 자기 아내로 삼는 것은 당시에 흔히 있었던 일입니다. 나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사람들의 시선도 아브라함에게는 근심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근심하는 것은 나와 관계된 것만이 아닙니다. 혹이라도 내가 일으킨 사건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도 대단히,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대한 시선에 대한 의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업이 어떻고 내 자녀가 어떻고 내가 혹이라도 잘못된 점이 드러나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지탄해, 지탄할까? 거기에 대한 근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근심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처럼 덕이 있고 명예가 있고 훌륭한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 아내를 버릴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한 근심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아니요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생각 때문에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고 인간의 생각대로 결정하고 행동한 대가를 치러야 했던 것이죠. 그게 근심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과 근심이 생겼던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조상에게도 근심이 생긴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원치 않는 고통의 멍에를 메고 살아갑니다. 내가 원하진 않았어요. 그러나 고통의 멍에를 지고 살아가요. 때로는 아브라함처럼 자신의 실수와 잘못으로 근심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아닌 내 부모, 내 형제, 내 자식이 잘못을 저질러서 그 근심을 대신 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근심까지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걱정, 근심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걱정과 근심을 다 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삼 절 화면을 보시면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이 찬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여러분, 살다 보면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걱정과 근심은 끊임이 없어요. 이번 주에 누가 그러대요? 부모는 자녀를 걱정하는데, 어릴 때 학교 다닐 때도 걱정했는데 크니까 시집장가 보내니까 또 보내고 나서도 걱정이 된다 그래요. 자기는 육십이 넘었는데 그래요. 우리 엄마는 지금도 날 걱정한다고. 사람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걱정과 근심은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떠들고 있어도 그냥 놔두세요. 나중에는 걱정 근심하게 돼요. 어릴 때 철없을 때 놀게 놔두세요. 그게 행복한 거예요. 나중에 다 때 되면 스스로 다 걱정해야 돼요. 세상 뭐를 몰랐던 애들도 다 나이가 들면 걱정 근심에 쌓여서 살아요. 그 애들 미리 걱정 근심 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 찬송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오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곤고하니 참 쉬는 날 없었구나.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 알아야 돼요. 이 세상 살 동안은 근심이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쉬고 싶고 쉬고 싶고 쉬고 싶지만 이 땅에서는 쉬는 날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열심히 육 일 동안 일하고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쉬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에요. 영원히 쉬는 것은 천국에 가서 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걱정과 근심, 이 고난을 왜 나 혼자만 지고 살아가야 되나? 왜 남들은 적은 고난을 가지고 적은 근심을 가지고 사는데 나는 이처럼 무거운 근심을 지고 살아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근심도 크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는 그 근심보다 더 많은 고난과 더 많은 근심을 지고 가는 사람이 이 세상에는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 혼자만이 세상에 무거운 짐을 다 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큰 오산입니다. 이 세상에는 여러분들보다 더 큰 고통과 아픔과 질병 속에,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의 이 무거운 죄악의 짐을 져주셨고 질병의 짐도 져주시고 우리의 삶의 짐도 져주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세상의 모든 짐을 혼자 다 지고 살지 마세요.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께 맡기세요. 세상을 이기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수많은 염려와 걱정과 고난을 경험해야 돼요. 그리고 자신을 놓고 싶은 생각이 하루에도 수없이 드는 사람도 이 세상에 많아요. 그러나 자식 때문에 세상을 떠나지 못하고 사는 경우도 많고, 남들의 시선 때문에 세상을 떠나지 못하는 사람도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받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 주께 가까이함이 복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강해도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어려움을 만나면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좌절하고 사람 때문에 좌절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멀리하니까 과거에 믿음이 있던 사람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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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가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평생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주의 교회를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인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강한 것 같지만 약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믿음이 옛날에 좋았던 것 그거 다 버리세요. 지나간 거예요. 믿음은 지금 좋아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근심이 가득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실까요? 십이 절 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뭐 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그 하갈과 이스마엘로 인해서 근심하지 말라 하시고 사라의 말을 들으라고 얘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 이스마엘을 쫓아보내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정말 자기의 정말 그 살을 뜯는 고통이었지만 약속을 따라 난 아들과 육체를 통해 난 아들이 함께 거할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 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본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비록 아브라함에게는 살을 뜯어내는 듯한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을 내려놓으십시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죠. 우리가 다 하려고 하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아브라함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위로해주고 보장해줄 수 없는 것 없지만 하나님은 그 이스마엘과 하갈을 사랑해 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할렐루야. 결국에 이스마엘은 한 민족을 이룹니다. 지금의 중동에 있는 아랍 민족, 이 아랍 민족의 조상이 바로 이스마엘이고, 지금도 이 이스마엘과 이삭의 후손들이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피비린내 나며 싸우는 것입니다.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들이 쫓겨났습니다. 쫓겨나면서 이들이 고통해요. 처음에는 다 고통스럽죠. 어떻게 살까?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무엇을 들으셨으므로 소리를 들으셨어요. 어린 아이 이스마엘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라와 이삭의 기도만을 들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갈과 이스마엘의 기도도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유대인들만 사랑하시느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잘못된 종교를 가지고 있지만 저 아랍계 중동 사람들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다만 이삭을 선택하라는 것은 그 이삭을 통해서, 그 유대인을 통해서 이삭의 후손 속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 예수님이 탄생하신 유다 족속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받는 건 아니에요. 구원은 예수님이 그곳에서 탄생하셨다고 구원을 그들이 다 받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믿음으로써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이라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아랍인이라고 구원을 못 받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랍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근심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짐을 덜어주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